네. 안녕하세요. 2022학년도 전북 최종 합격한이라고 합니다. 저는 전북 올해 이제 재수로 30대 후반으로 타교과 기간제 생활을 7년 정도 했고요. 그리고 2년 지방에서 직강을 다녔고, 올인해서 올해 고득점으로 합격했습니다. 우선 저를 이제 소개를 하면은 제가 공부했던 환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MBTI가 극강인 ESTJ고요. 그리고 이제 굉장히 성실합니다. 제가 공부했던 동안 365일 중에 딱 3일 정도만 쉬고 일요일에도 2시간, 3시간 정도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3일 정도 공부를 못했던 이유는 집에서 키웠던 고양이가 아파가지고 <laughs> 제가 공부를 못했고요. 그리고 굉장히 엉덩이로 잘 버티는 스타일이고 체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방에서 직강을 다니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무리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굉장히 불안이 심하고요. 그리고 장의존적이고 그리고 노는 거, 사람 만나는 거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부를 하면서 가장 이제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지켰던 것이 딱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직강을 빠지지 않고 다니는 거랑, 그리고 두 번째로는 스터디 카페를 무조건 9시까지 앉아서 공부하는 시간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초수를 하면서 가장 실패를 했던 원인이 무엇이었냐면, 제가 초수를 하면서 초수 때 2월 달까지 기간제를 생활을 하고 가까운 곳에 기간제 제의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제가 또 3, 4, 5, 5월 달까지 기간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가 가장 초수 때 실패 원인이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막판에 충분히 공부를 해도 성적이 나올 거라고 저는 안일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도 많이 뽑고, 그리고 다른 사람들 보니까 몇 달이면 공부를 하겠다라는 합격 수기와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환경을 보고 저 또한 몇 달만 하면은 정말 전문 상담이라는 시험을 합격할 수 있겠구나 했는데, 그런 생각들이 철저하게 소수점차로 떨어지면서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공부하면서 가장 느꼈던 거는 지금 선생님들이 기본기를 다질 수 있는 3, 4, 5, 5월달, 6월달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본기를 다져야 막판에 모의고사 문제풀이를 추가적으로 함으로써 자기 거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종종 합격수기에서 막판에 스퍼트를 낸다라는 말은 기본기가 철저히 되어 있는 선생님들에 한해서 해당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에게 3, 4, 5, 5월달, 6월달은 기출문제와 함께 기본서를 무조건 기본기를 다지실 수 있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제 초수를 이제 실패를 했던 원인이 첫 번째로는 제가 이제 3, 4, 5월 달에 기간제를 했던 것과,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불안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공부 시간을 확보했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하고 너무 불안하니까 다른 사람하고 이제 비교를 하게 되고 다른 강사 선생님들 거에 또 보게 되고 했었는데, 그것 또한 제 자신에 대해서 확신을 갖지 못하고 불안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재수를 하면서 가장 불안을 어떻게 하면 극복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 첫 번째가 저는 365일 쉬지 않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1년 거 계획표를 보시면은 제가 공부했던 날들을 스티커를 하나하나씩 다 붙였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그때 이제 고양이가 아파가지고 빠졌던 날은 하나가 비어져 있었는데, 이날은 이제 고양이가 아파서 빠졌던 날이고요. 그래서 저는 끊임없이 공부를 했고, 그리고 토요일 날은 직강을 갖고 일요일은 최대한 이제 2시간, 3시간 정도 시간을 확보해서 흐름을 끊기지 않게 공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수 때 이제 가장 제가 지켰던 거는, 다른 선생님들은 이제 공부 방법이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겠지만 저는 가장 기본적인 게 가장 효율적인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본서하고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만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수 플러스 이제 재수하면서 기본서하고 기출문제를 거의 한 20회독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직접 시험장에 가서 문제를 풀 때 그 문제에 관련된 페이지와 그리고 어디에 해당하는지가 직관적으로 머리에 이렇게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문제를 풀 때도 이게 책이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특별한 공부 방법은 없었고 무조건 여기 학원 이진영 교수님의 이제 커리큘럼에 맞게 따라가시고 복습 그리고 이제 기출문제를 계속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장 도움이 됐던 거는 이제 제가 관리 3조 스터디원으로서 스터디 선생님들과 가장 효과적인 스터디가 하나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웨이론 스터디였어요. 점심 1시 반에서 2시까지 30분간 각자의 선생님들이 화상으로 모여서 문제를 풀고 각자 이제 문제를 확인하고 하면은 그냥 나가는 스터디였거든요. 그 스터디를 7월부터 시작을 해서 시험 보기 전날까지 한 번도 빠짐없이 꾸준히 했고, 시험 보기 일주일 전에 거기에서 애착 문제라든지 그리고 다른 심리학 문제가 두 문제가 적중을 했던 걸로 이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선생님들이 공부를 하면서 각자에 맞는 효과적인 공부 방법이 있기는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것을 등한시하면은 합격에 조금 멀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기본서와 기출 문제집을 저는 가장 봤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전 스터디를 굉장히 짤막짤막하게 많이 했어요. 아침에는 기상 스터디를 했고, 그리고 이제 문제풀이 스터디도 했고, 그리고 제가 가장 이제 시험 보기 한 달 전에는 DSM-5랑 집단 상담 암기 스터디를 다른 선생님과 한 10분 정도 했어요. 그래서 뭐 집단원의 문제 행동이라든지 그 좀 짜잘하게 외워야 하는 집단 상담 파트 부분을 10분 정도 점심 먹고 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뭐 집단 상담 문제가 어렵게 나오지는 않았지만 제가 만약에 이제 그런 노력이 없었다면은 맞추지 못했을까 해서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스터디들은 이제 관리반 시험이 이제 1년에 3번 있었잖아요. 그 2주 전부터 관리반 시험을 관리반 스터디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도움이 됐던 거는 계획 세우기 밴드를 하나 만들었어요. 그래서 다른 교과 선생님들과 같이 아침에 내가 공부를 할 분량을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서 올리면은 그거를 이제 확인을 하고 이제 피드백을 하면서 이제 그날을 마무리하는 거로 했던 그런 밴드 스터디를 하면서 생활 습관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재수를 하면서 이제 견딜 수 있었던 요인이 첫 번째로 이 계획표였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이 말이 제가 굉장히 많이 기억에 남았습니다. 저는 수험 생활을 하면서 모든 인간관계를 거의 끊다시피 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워낙 이제 산만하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그런 환경 속에서 계속 이제 2차도 준비해야 된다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주기적으로 유퀴즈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왜냐하면 유퀴즈에서 나오는 글귀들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여기에 나왔던 글귀들도 제가 면접에서 재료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54화 유퀴즈에 보면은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스스로를 믿게 하는 건 오로지 더할 수 없을 만큼 노력하는 거. 제가 재수를 하면서 저를 믿을 수 있었던 거는 제가 365일 빠지지 않고 열심히 노력했다는 거. 그거 하나만으로도 저를 믿고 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면접을 준비하면서 이거는 제가 2017년도에 기간제 생활을 하면서 담임을 맡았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 이제 나왔던 신문, 교육신문에 나왔던 한 지문인데, 저는 그때 이 글귀를 보고 아, 나는 진짜 교직에 대한 마음을 굳혔고 그리고 교직관을 세우는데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가원 지역이었던 즉답형 1번 문제에서 이 교직관을 녹여서 이제 대답을 했었는데, 거기 있던 이제 면접관 선생님들이 세 분이 동시에 저를 쳐다보면서 고개를 끄덕거렸던 모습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먼지투성이의 푸른 종이는 푸른색이다. 어떤 먼지도 그거의 색깔을 바꾸지 못한다. 이게 원래 기형도 시인의 한 시 구절이에요. 아이들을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이 없으면 먼지 아래 묻힌 푸른색을 볼 수가 없습니다. 아이들의 먼지가 아니라 푸른색을 볼 줄 아는 교사가 되고 싶다고 저는 교직관을 가지고 면접에서 그렇게 말을 했었고, 제가 이 길을 포기하지 않고 걸어왔던 것도 이 교직관 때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임용고시는 여러분들 사람을 아무리 많이 뽑아도 임용고시는 임용고시거든요. 다른 사람들이 쉽게 생각하지만 막상 자기의 입장이 되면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설렁설렁, <laughs> 설렁설렁이라는 표현이 좀 부적절할지는 모르겠지만 선생님들이 있었던 이 환경에 정말 죽을 만큼 노력을 해서 빨리 합격을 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인터넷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각자의 꽃피는 시기가 다르다. 저는 그 꽃 중에서도 동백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교직에 들어서면서 10년, 7년 동안 버티면서 전문 상담 교사라는 길을 가게 되었고, 동백꽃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을 다 견딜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누구나 꽃피는 시기가 다르겠지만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꽃을 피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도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노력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불안이나 뭐 다른 이제 공부 방법이나 이런 것들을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많이 이제 설명해 주셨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 혹시 문의사항이나 이런 게 있으면 카페에 댓글 달아주시면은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